어, 술도깨비에 어, 들어가는 원료가 뭐 헛개 열매, 그리고 어, 예를 들어서 뭐 그 국화, 아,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네. 아, 네.
그래서 숲의 향입니다.
네네네.
그러니까 숲의 향, 숲향, 겹꽃은 어, 우리나라 배동한다고 그러죠.
아, 그, 어, 네.
나락이 어느 정도 성장을 하면 하얗게, 예, 그렇게 배동한다는 시기가 있잖아요.
네네네. 아, 네네네네. 아, 네네네.
그걸 겹꽃으로 표현한 겁니다. 그래서 어, 숲의 향과 그 쌀, 어, 이제 그 겹꽃, 그걸 겹꽃으로 이제 의인화한 거죠.
아, 네.
어, 그걸 가지고 도깨비가 술을 만들었다는 뜻입니다.
음. 어, 너무 예쁘네요.
<laughs> 제가 한 지는 한 이십사 년 정도 됐고요.
네네. 네.
네, 이제 그 위에 부모님이 하셨고, 그 위에 또 있고, 제가 사 대, 네, 사 대째죠.
제가 처음부터 몇 년, 몇 년도요?
한 구십 년 됐습니다. 머리가 안 아픈 건, 어, 좀 발효과학으로 접근을 해야 됩니다. 어, 어, 뭐냐면, 제가 이제 나름 광주대학교 이제 식품공학과 쪽에 강의를 해주거든요.
아, 그래요. 네. 아, 거기 선생님과?
전통주의 미생물학 쪽으로.
네네네. 네네네.
근데, 어, 어떤 원료보다 발효를 어느 도수에 어느 시점까지 발효를 시키냐가 중요합니다.
네.
예를 들어서 발효 도수가 이십칠 도가 넘어가면, 어, 이제 그 발효 생성될 때 뭐 많이 열이 이렇게 많이 오를 거 아닙니까?
네.
그러면 메틸 카바네이트라는 성분이, 어, 생성이 돼요.
아, 네네.
그게 뇌에 영향을 줘요. 독소 물질입니다. 그래서 만들 때 유통 과정, 어, 이게, 어, 철저하게, 어, 이십칠 도가 넘어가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발효를 어떻게 하고 제어를 어떻게 하고 그 제어 기술이 가장 포인트입니다.
아,
저희는 다 특허가 나 있습니다. 저희만 갖고 있는, 어, 누룩인 거죠. 어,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제가 국가 알앤디를 세 건을 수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도 과학기술로 등록돼 있고 국가 연구자 번호도 지금 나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는 철저하게 어떤 개발을 할 때 자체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어, 가까운 여기 장버섯산업연구원 그리고 광주대학교 그 실험기구들을 다 동원을 합니다.
네.
또 산학협력이 다 돼 있습니다.
어, 아, 네.
예, 그래서 저희는, 어, 그냥 생각으로 만드는 게 아니라 모든 걸 데이터하고, 어, 과학적으로 입증할 수 있는 그런 정량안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이 항상 일정적이고 또 그 특허 관리가, 어, 계속해서 되는 거죠. 장흥의 특산품인 표고버섯 있지 않습니까?
네.
그 균사체를 버섯산업연구원한테 받아서 그걸로 해서 누룩을 만듭니다. 표고 균사체로 만드는 특허 있는 누룩이 있습니다.
네네. 아,
그래서 저희는 단일국을 쓰는 게 아니라 조합을 합니다. 세 가지, 네 가지를 조합을 해서 만드니까, 예, 그러죠.
단일화가 아니라 여러 가지만.
막걸리 자체가 잘 만들어 놓으면 굉장히, 어, 술이기 전에 건강식품입니다.
어,
막걸리가 그렇게 풍부한 여러 가지 유효 성분들을 갖고 있는데, 어, 이게 많이 알려지지 않았어요. 그리고 싼술 개념도 있고, 헛개 열매, 어, 표고, <clears throat> 그리고 국화, 이어주가 들어가 있습니다.
들어가 있었어요. 네, 네. 아,
근데 이어주 한 가지 말씀드리면, 이어주는 정말 어느 음식에서도 기피, 어, 재료입니다. 근데 저희가 이어주를 넣은 이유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쓴맛이라든가 그 특유의 향을 제어할 수 있다면은 어느 식품이든지 이어주를 넣는 게 좋습니다.
네, 네. 어, 아, 꿀이네요.
이유가 뭐냐면, 어, 발효를 시켰다 하더라도 원물 자체가, 어, 탄수화물 쪽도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리고 많이 먹게 되면, 어, 요즘에 뭐 남녀노소, 어, 구분 없이 성인병이 굉장히 만연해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 특히 당뇨, 거기 잡아줄 수 있는 게 천연 인슐린이라는 이어주입니다.
그렇죠. 네. 이어지, 네, 이어지.
그래서, 어, 배려입니다. 이어주는 술도깨비 놈이. 예를 들어서 성인병이 좀, 어, 있거나 하신 분들 막걸리를 좀 드시거든요. 그러면 그걸 제어할 수 있는 뭔가를 했으면 좋-, 해줬으면 좋겠다 해서 이어주가 <laughs> 들어가 있습니다.
오, 선생님, 되어집니다.
어, 그것들은 예, 단순히 이렇게 원료를 발효를 시키고 섞는 게 아닙니다. 저희는 개별 발효를 시킵니다.
네. 있어요? 생막걸리와 이런 막걸리.
어, 표기상에 있습니다. 그거는 방부제가 들어간 게 아니라요.
네. 아, 네네.
네. 예를 들어서 포도주는 산, 그 산화작용, 산패 때문에, 예, 산화작용 때문에 어, 보존료가 들어갑니다.
네. 네, 삼패. 네, 네.
법적으로 그게 가능해요. 근데 우리 전통주는 보존료 자체가 불법입니다. 그래서 다른 어떤 막걸리도 보존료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단 하나, 살균을 시킵니다. 멸균. 예를 들어서 열을 가하거나, 어, 대표적인 게 살균기를 통해서, 어, 이 자체 균을 다 이제 사멸을 시킨 거죠. 열, 열에 의해서.
그게 국수 나오는 거?
예를 들어서 그게 살균탁주라는 겁니다.
아, 그건 생막걸리가 아니죠.
네.
아, 끓이구나.
네. 그래서 살균탁주는 반드시 뒤에 표기상을 보셔야 돼요.
네. 네, 그거, 그거, 네.
근데 단점이 뭐냐면 그거는 단순히 막걸리 맛으로 먹는 거죠. 유효성분이 없는 거죠.
다리가 없는 거네.
네. 유효한 미생물 자체가 살아있지 않으니까.
아,
우리 술에 대한 역사를 꼭 좀 한번 보고 오시라고 그럽니다.
네, 네.
지금 일본 술의 근간은 백제인 임번이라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고려시대 때 임번이라는 사람이 넘어가서 누룩 만드는 걸 전파를 했어요. 그 술이 지금의 일본 사케 근간입니다. 현재까지도 수수구리라고 불리는데 수수구리의 뜻이 술 걸르는 사람이에요.
아,
왕이 직접 이름을 하사했어요. 백제인한테. 지금 현재 일본의 주신이 누구냐? 수수부대예요. 백쟁이 임본이라는 거죠. 네, 이런 좀 역사적인 걸 좀 알고 접근을 하면 굉장히 좋죠.
오, 네. 네네. 오,
인터뷰를 마치고 저는 자주 가는 마트에 도착했어요. 막걸리를 사기 위해서 코너에 갑니다. 이렇게 많은 막걸리 중 제가 찾는 막걸리는 술도깨비. 술도깨비를 고르는 방법은 일단 옆면에 재료를 확인하고 유효 날짜 확인해서 최근 날짜를 고른답니다. 여기서 팁! 저희 남편과 최근 날짜를 골라서 이, 삼 일 숙성해서 마시면 아주 맛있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맛있는 술도깨비 막걸리를 장흥에 오시면 꼭 맛봐주세요. 감사합니다.